자, 이제 정보처리 기사의 마지막 과목인 5과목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공부를 해볼 건데요. 5과목은 내용은 굉장히 많고요. 굉장히 복잡하기는 한데 대부분 기본적인 영어 단어 암기처럼 암기를 해서 풀 수 있는 문제가 대부분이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 있는 이론들이 최근 이론이 아니기 때문에 뭔가 이해를 통해서 접근을 하기보다는 뭔가의 매핑, 기본적으로 영어 단어다 라고 생각하고 그냥 암기를 하시는 게 제일 속편한 방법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암기를 하실 때 조금 도움될 만한 부분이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좀 언급을 하는 느낌으로 이야기를 풀어나가도록 할게요. 천천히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네트워크 구축관리 섹션에서 인터넷 구성이라는 포인트를 같이 한번 볼 겁니다. 일단 데이터 통신 시스템, 그러니까 데이터로 통신을 주고받고 하는 시스템의 기본 요소는 메시지, 송수신자, 전송 매체, 프로토콜 이렇게 5가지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송신자가 메시지를 작성해서 이 전송 매체를 타고 보내는데, 요 보낼 때 요 메시지의 처리 방식이라든지 구성 방식 이런 것들을 프로토콜로 약속을 해서 보내는 이런 구조로 작성을 하게 돼요. 이 중에 이 프로토콜에 대해서 나중에 엄청 자세하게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데이터 통신 시스템의 하드웨어적 구성을 보자고 하면 DTE랑 CCU, DCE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단말 장치라는 거는 보통 우리가 쓰고 있는 스마트폰이라든지 컴퓨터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양 통신의 양 끝단에, 이 단이 끝이란 뜻이죠. 양 끝단에 있는 장치다, 뭐 그런 뜻입니다. 데이터를 생성하거나 수신하는 그런 장치고요. 여기서 생성된 데이터를 이 통신 제어 장치를 통해서 통신 매체로 흘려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낼 때 속도나 동기, 이 동기는 이따가 좀 이야기를 할게요. 이런 것들을 제어하고 데이터를 변환하거나 에러를 제어할 수 있는 이런 형태의 기능을 하고 있는데, 이 CCU는 CCP라든지 FEP라고도 불린다 라고 간단하게 기억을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제어 장치의 제어를 받은 DCE가 실제 신호를 변환해서 여기는 데이터를 제어하는 거고 여기는 신호를 변환해 주는 겁니다. 신호를 변환해 주고 다시 그걸 되돌리고 그 다음에 그 신호를 동기화하는 이런 역할을 하는 장치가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DTE 단말기가 있고요. 여기에 CCU가 붙어 있고요. DCE가 붙어 있고 그 다음에 통신 회선이 있고 여기서 다시 DCE, CCU, 그 다음에 DTE 해가지고 이런 형식으로 서로 통신을 한다. 이런 느낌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 구조 자체가 문제로 나오지는 않고요. 하드웨어 구성에 대한 간단한 설명 정도만 파악할 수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출제 비중이 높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신호 변환 방식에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단어 자체만 이해가 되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모뎀이라는 녀석의 신호 변환 방식인데요. 모뎀은 디지털을 아날로그로 변환하는 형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진폭 편의 변조. 편의 변조는 SK 해가지고 딱 똑같이 들어가는 거고요. 진폭이 A다 이렇게 연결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진폭은 위, 아래의 너비, 왔다 갔다 요동치는 너비라고 보시면 돼요. 너비가 좁으면 0, 그 다음에 크면 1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주파수 편의 변조. 주파수라는 거는 특정 단위에 요 진폭이 몇 번 바뀌는지를 보는 겁니다. 이걸 주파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는 총 3번 바뀌었는데 여기는 2번만 바뀌었죠. 뭐 이런 식으로 바뀌는 부분에 대해서 구분을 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4번이네요. 뭐 어찌됐건 이 주파수 편의가 이런 개념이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위상 편의는 방향이 바뀌는 거예요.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은 1 같은 경우에는 올라갔다 내려가는 건데 0 같은 경우에는 내려갔다 올라가는 걸로 시작하죠. 요 위상이 바뀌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진폭은 A, 주파수는 F, 위상은 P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자, 진폭 위상 변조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진폭과 위상을 함께 변환시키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총 4가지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내려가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DSU 같은 경우에는 문제 거의 안 나오는 부분이라 최대한 압축을 시켜서 설명을 해놨습니다. 자, DSU는 디지털에서 디지털, 그러니까 디지털 내부에서 변환 방식이라든지 처리 방식이 다를 경우에 필요한 변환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입력하거나 출력할 때 디지털 데이터를 변환하는 거예요. 자, 입력 같은 경우에는 DTE에서 DSU로 변환이 되는 건데, 단말에서 요 DSU 신호 변환 형태로 바뀌는 거죠. 요건 단극성이라고 해서 0V 또는 5V 레벨만 사용해서 0과 1을 표현하는 방식이고요. 그 다음에 출력을 할 때는 DSU에서 회선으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건 양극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양, 그러니까 양의 전압, 그 다음에 0, 음의 전압 해서 0이라고 치면 이렇게 바뀐다는 거예요. 이 세 가지 레벨을 활용해서 신호를 전송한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코덱에서는 PCM이라는 방식을 사용하는데 이 PCM이 적용되는 단계, 요걸 조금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책에는 5가지가 나와 있는데 크게는 3가지만 구분이 정확하게 되면 됩니다. 자, 표본, 샘플링, 신호를 일정 간격으로 추출한다 보시면 되고요. 양자화는 이 표본화된 표본들을 정수화시켜서, 원래 이제 소수점 같은 게 나올 텐데 그거를 정수화시켜서 PAM이라는 신호로 변환한다 라고 되어 있고요. 이걸 이제 디지털 신호로 다시 바뀌는 형태를 부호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간단하게 쉽게 예시를 들어보자면 이 표본화 같은 경우에는 표본화 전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이렇게 주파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요거를 일정 간격으로 이렇게 쪼개는 거예요. 그리고 양자화를 시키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바뀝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요걸 가지고 얘는 0, 얘는 1, 얘는 0, 1, 1, 0, 1, 0 이런 식으로 부호화 시키는 거. 자, 요걸 코덱이 하는 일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개념만 이해하시면 돼요. 순서가 중요합니다. 자, 그렇게 정리를 하고요. 내려가서 데이터 전송 시스템. 지금 내려갈수록 출제 비중이 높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데이터 전송 시스템, 통신 시스템 똑같은 말인데요. 전송이나 통신 방식이 단방향, 방향에 따라서 단방향, 전이중, 반이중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단방향은 한쪽 단위죠. 한쪽 방향으로만 전송하는 건데 예시를 보면은 딱 감이 올 거예요. 자, 그리고 반이중 같은 경우에는 양방향이 가능은 한데 동시에는 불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죠. 이건 무전기, 우리가 보통 무전기 버튼 누르고 말하고 그 다음에 버튼을 띄면 들을 수만 있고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동시에는 불가능한 양방향 전송을 반이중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동시에 가능한 게 전이중, 이렇게 세 가지를 구분을 해주실 수 있으시면 됩니다. 데이터 전송에는 동기화라는 개념이 들어가기도 하는데요. 이 동기화라는 게 뭐냐면 송신하고 수신 측의 작업 수행 시간이 일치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초 단위로 이야기를 해볼까요? 자, 1초 시점에 공격을 했어요. 우리 게임으로 생각을 해보자고요. 근데 저쪽에서 도착할 때는 조금 더 시간 차이가 있을 수 있죠. 자, 근데 이 1초 시점에 공격을 했는데 도착을 했더니 3초에 공격을 해버리면 상대방은 이 3초 때 막아도 막아지겠죠. 그러니까 2초 때 가드를 시작해도 3초 때 공격이 시작되니까 얘는 막고 있으면 공격을 막을 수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1초 시점에 공격을 한 거기 때문에 2초에 가드를 수행하면 얘는 이미 맞아 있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 어떤 작업의 실행 시점 이런 것들을 일치화시키는 걸 동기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 동기화를 할 때는 데이터 단위가 프레임이다 라는 거고요. 이렇게 동기화를 하게 되면 효율적이고요. 데이터 속도라든지 그런 것들이 좋아집니다. 근데 당연히 서로를 일치시키려면 복잡하겠죠. 이 복잡한 부분 때문에 제어 문자가 필요한 거고 책에는 제어 문자가 열 몇 개가 나와 있을 겁니다. 그것도 간단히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비동기는 그런 게 없어요. 그냥 소량의예요. 죄송합니다. 소량의 데이터를 저속으로 지속적으로 그냥 전송을 하는 거예요. 문자 단위 소량이니까요. 자, 단순하고 저렴한데 효율적이진 못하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도 동기 형태로 동기화가 진행이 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품질 차이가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런 차이를 정확하게 구분하고 계시면 되겠다 라는 정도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요번 포인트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네트워크 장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또 요약을 해봤어요. 자, 일단 허브입니다. 보통 일단 네트워크 장비도 OSI 7계층을 기준으로 이제 배치를 하기 때문에 허브를 먼저 보면 허브는 여러 대의 컴퓨터를 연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랜카드 같은 거, 랜 코드죠. 그 랜선이라고 하는 거, 랜선을 여러 개를 막 꽂는 장치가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랜선이 막 여러 개 꽂혀 있는 이런 거. 자, 이거를 허브라고 합니다. 이 허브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더미 허브와 switching hub라는 게 있는데, 더미 허브는 전체 대역폭을 나눠서 사용한다고 써 있습니다. 이 broadcasting이라고 해서 데이터가 하나 들어오면 무조건 전체 랜선, 랜포트에다가 다 데이터를 뿌려줘요. 이거를 방송하듯이 뿌린다고 해서 broadcasting이거든요. 이렇게 하게 되면 당연히 전체 대역폭을 나눠서 쓰게 되기 때문에 속도가 데이터가 들어오거나 컴퓨터가 연결되면 연결될수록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이걸 개선한 게 switching hub입니다. Switching hub는 말 그대로 switching, 필요한 컴퓨터의 그 대역폭을 집중시킬 수 있습니다. 당연히 속도가 줄어들지 않겠죠. 자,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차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얘는 물리계층에서 존재하는 물대내 전세표응이라고 해서 이 OSI 7계층이 있는데 나중에 배웁니다. 그 중에 가장 첫 번째 물리계층에 위치하는 장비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리피터는 신호를 증폭하고 재생시켜줍니다. 재생은 죽은 걸 다시 살린다는 뜻이에요. 플레이가 아니고요. 신호를 증폭한다. 이 회선 타고 신호가 가게 되면 신호가 감쇄, 세기가 떨어질 수 있는데 그 세기를 강화시켜준다는 뜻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 물리계층에 존재합니다. 자, 다음 브릿지라는 건 동일 프로토콜인 랜, 이 랜이라는 게 네트워크 local, 여러분들 아직 안 배웠으니까 Local Area Network라고 해서요. 근거리 네트워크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동일한 프로토콜을 가지고 있는, 동일한 규약을 가지고 있는 근거리 네트워크들을 소프트웨어적으로 연결해서 네트워크를 확장시켜 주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트워크를 확장하게 되면 도로 확장하듯이 교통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트래픽이 좀 증가하는데 그걸 얘가 약간 조절해 줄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브릿지는 이 물리계층 다음인 데이터 링크 계층에서 위치해서 이런 작동을 하게 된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스위치입니다. 스위칭이랑은 달라요. 스위치는 허브의 지능적인 확장을 한, 허브를 지능적으로 확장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더 똑똑하게 작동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요거를 이제 스위치라고 할 수 있고요. 1대1 하드웨어적으로 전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1대1로. 소프트웨어적인 것보다 훨씬 더 속도가 빠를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 얘도 데이터 링크 계층에서 존재를 합니다.
자, 그 다음 라우터라는 거. 자, 라우터는 내비게이션 생각하면 딱 맞아요. IP 주소, 이것도 아직 안 배웠죠, 우리가. IP 주소 기반의 최적의 경로를 설정한다. 딱 내비게이션이죠. 자, 요건 네트워크 계층에서 존재합니다. 그래서 물리, 데이터, 네트워크에서 이렇게 세 가지 형태로 구분이 된다 라는 거예요. 물론 요즘에는 하나로 합쳐져서 우리가 공유기라는 걸 사용을 하기 때문에 특별하게 뭐 구분해서 공부할 적은 아니지만 어쨌든 이 기준으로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구분해서 공부를 해주시면 돼요. 자, 마지막으로 게이트웨이입니다. 게이트웨이는 프로토콜이 다른, 그러니까 서로 다른 구동을 하고 있는 네트워크죠. 그 두 네트워크를 연결해주는 관문의 역할을 합니다. 서로 프로토콜이 다르기 때문에, 규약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 데이터가 서로 형태가 다를 텐데 그 형태를 보정해주는, 변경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요거는 쉽게 표현하면 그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요즘에 이제 우리가 국빈 방문이라든지 나라에서 그런 걸 하게 되는데, 그럼 여기서 하던 이제 복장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의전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죠. 자, 근데 다른 나라에 가면 그 의전이 약간 달라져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는 이제 따봉이라고 해서 엄지를 치켜 세우는 요런 게 다른 나라에서는 욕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 차이가 있죠. 그런 차이를 변환시켜주는 어떤 관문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데이터로 따지면 여기선 계산하게 되면 무조건 정수로 나오게 되는데 뭐 3이라든지 이 3이 1로 갈 때는 무조건 실수 취급을 해야 되는 시스템이다 라고 하면 이 3을 3.0으로 변환시켜줘야겠죠. 이런 것들을 게이트웨이가 역할을 해준다 라고 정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